안녕하십니까. 일단 저는 지금 지독한 감기에 걸려서 이틀째 잠도 못 자고 밤새 병마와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생리 예정일이 지금 일주일 넘게 지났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가지고 몸이 지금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는 김밥집 출근했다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전 장사만 하고 집에 왔거든요. 지금 뭔가 심상치 않은 일 벌어지고 있어.
뭐해 갑자기? 뭔데 이게? 두 줄이야?
어! 엄청 선명하잖아.
이거 맞아? 축하해.
<laughs> 몰라? <laughs>
너 왜 울어? 난 안 우는데.
울잖아.
안 우는데?
<laughs>
에 축하해.
저는 방금 전에 산부인과에 다녀왔는데 역시나 임신이 맞다고 합니다. 짜잔! <laughs> 이렇게 애기집이 지금 보이는 상황이고 애기집이 일 센티미터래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임신 주차는 지금 한 오 주차 됐고 예정일은 구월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너무 기쁜데 감기 때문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기뻐할 그런 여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산부인과에서 감기약 처방받아서 왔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안 좋은 소식은 난소에 혹이 있어가지고 큰 병원을 가라고 하네요. 그래서 다음 주에 큰 병원 가서 검사를 한번 하고 올 예정입니다. 아직 입덧이나 뭐 별다른 증상은 아예 없고 그냥 감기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임신 대선배님 유민이 엄마한테 찾아가서 서프라이즈로 알릴 예정이고 이것저것 좀 물어보려고요. 궁금한 게 아주 많은데 정보가 아예 없어가지고 유민이 엄마한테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과연 술을 안 먹으면 몸무게 빠질까? 아, 누구 왔어? 누구야? 이모잖아. 잘 있었어?
언니야?
<laughs>
언니야? <laughs> 몇 주래?
오주 오주.
뭐야? 심장도 지금 엄청 빨리 뛰어.
<laughs> 엄마 왜 저래? 엄마 왜 저래?
지금 몇 주래?
<laughs> 오주. 엄마 왜 저래?
아, 지금이 오 주래? 형부 알아?
어.
형부 언제 알았어?
오늘 새벽에.
오늘 새벽에?
응.
너무 신기하다.
내가 연말에 술 엄청 먹었는데 괜찮은 거야? 뭘 해야 되고 뭘 하면 안 되는지 좀 알려줘. 나 아무 정보도 없어. 술 안 먹고 약 안 먹고 날.
바르는 약도 조심해야 돼.
응?
바르는 약을 더 조심해야 돼.
진짜?
아주 되긴 하네.
유민 이모 축하해요? 유민 이모 축하해? 응? 이거 이모 배에 지금 일 센티미터짜리 아기가 있대. 이거 봐, 만져봐, 이거 만져봐.
이름 로스래, 로스.
한번 만져봐. 이렇게 때리면 안 돼. 다시 올려.
<laughs> 지금아, 다시 시. <laughs> 어머.
너무 아프겠는데 이모? 너 이제 이모 괴롭히면 안 돼. 거기 동생 있대, 두순아.
롤스 있대, 롤스. 어, 롤스 있대. 여기 이만큼, 이만큼.
애기는 아직 일 센티미터인데 배가 많이 나왔네.
배가 이만해, 왜? 어떡해. 오, 다, 자궁 크기가 달걀 정도래, 지금. 감기에 걸린 듯한 그게 있대. 임신 오 주 정도 입덧을 시작한대. 이거 이모 한번 볼까? 이거 이모 한번 볼까?
언니 임신했어.
진짜로?
어.
그 언니 몸살 걸리신 게 아니네.
아, 몸살도 맞는데. 어.
그래서 오늘 알려주려고 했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못 오신 거구나. 롤스야, 지구에 온 거 축하한다. 너희 어머니 아버지는 보통 분들이 아니란다.
오빠, 롤스 아빠가 된 기분이 어때?
응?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laughs> 책임감?
책임감? 아빠로서
아빠가 된 걸 축하해.
고마워. 로스 마마.
짠!
아, 언니가 이렇게 임신해서 술 못 먹는 날이 오다니.
언니 이제 일 년 동안 못 먹지 뭐. 이제 신나게 먹어야지 우리.
빛나라가 맨정신이네? 난 취해야지.
진짜 싫다.
냄새 근데 맡아도 돼?
걱정해줘. 오, 이거지.
이거야? 이게 땡긴데 롤스가?
어, 이거야. 롤스 이거 먹고 싶대.
롤스도 술꾼일 수도 있겠다.
자주 했던 얘기 중에 하나, 이것만 다 먹고 가자.
어, 좋아.
아, 근데 너무 애매하게 남았어. 이거는 비우면, 아, 안 비우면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이거?
나 갈 테니까 놀다 와.
빛나라 많이 피곤해?
어.
어, 왜 힘내, 힘내.
여기 여기 소파 누워.
힘을 조금만 내보는 건 어때, 오늘?
진짜 왜 저래? 야, 얘 말할 거 있어.
뭐?
일단 짠하고 짠!
어? 뭔데?
뭔데, 뭔데? 아, 뭔데?
빨리 말해.
그래, 너 임신한 거 아니야?
어, 맞아. 유찬이 동생 생겼어.
대박.
근데 유찬이 친구도 생겼어.
축하해. 어?
유찬이 친구도 생겼어. 롤스라고 유찬이 친구 생겼어.
여기 있어.
진짜?
너, 너도 생겼다고?
대박이다.
여기 있어, 여기.
저기, 저기.
야, 축하해.
여기. 어?
야, 대박이다.
몇 개월?
야, 김밥 마느라 바쁠 텐데, 그, 또.
나 엊그저께 알았어.
진짜 너무 먹고 싶다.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저희는 일상으로 갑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임밍아웃 하려고요.
왜 빼?
어?
왜 빼?
어머님한테 비밀로 해야 되니까.
깜짝 이벤트?
어, 깜짝 이벤트. 어머니 이거 복권인데 십 년 운세 보는 거거든요?
응. 십 년 운세?
네. 당첨이 백 퍼센트예요.
아,
한번 긁어보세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진심으로 축하해요. 짜잔, 할머니가 되셨어요.
짜잔!
무슨
<laughs> 어머니!
어머, 어쩌라. <laughs> 엄마야, 축하한다. 진짜 맞지, 임신?
어머니 우신다 우셔.
이거, 이것도 그냥 파는 거 알지?
네. 아니.
그래서 저녁에 회 못 먹는다.
아, 맞네.
그래서 내가 소고기도 바짝 구워달라는 게.
아.
원래 빛나라 바짝 구워서 안 먹어. 일단 하긴 해야지. 근데 뭐 요새는 많이 못 내려오니까 지금 그냥 분위기를 보고. 아니 일단 얘기는 해야지. 알 건 알아야지.
백 퍼센트 당첨이에요. 이거 한번 십 년 운세 한번 해보세요.
끌어라 이 말아 이거.
네, 위에서부터 긁으시면 돼요.
본 앞에서 안 끌더라.
아, 아, 지금 긁어주세요.
음, 괜찮았지. 잠깐만.
실패.
당신 그 추어탕 시켰나?
안 죽겠다.
저는 오늘 고대병원에 갔다 왔고요. <clears throat> 자궁보다 혹이 더 커가지고 좀 지켜봐야 된다는 결과를 들었어요. 근데 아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건 없고 한 삼 주 있다 다시 보자고 하시네요. 그래서 양성 기형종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증상이 없기 때문에 뭐 꼬이진 않았다. 근데 꼬이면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일단 경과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오빠 나 임신하고 달라진 거 있어?
잘 먹는 거?
<laughs> 더 잘 먹어?
더 잘 먹는다기보다는 적극적으로 먹는 느낌?
근데 <laughs> 배고픈 걸 못 참겠어. 이게 먹덧인가?
일단 열심히 먹어. 이제 홀몸이 아니잖아. 우리 칠 주 아니야? 어?
칠 개월 아니? 롤스야. 잘 있어.
로스야. 건강하지?
저희의 태명은 롤스예요. 롤스 로이스 할 때 롤스. 왜냐면 롤스 로이스처럼 멋지게 자라라. 플러스 엄마 아빠 롤스 로이스 사줘라. 이런 뜻이랍니다.
이니 뭐해? 누구야? 누구야?
장난 아니더라고.
유미 생일 축하해.
비바람 막 아니 비 눈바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민이.
그냥 타니까 너무
하나, 둘, 셋.
축하해.
유민이가 무엇을 할까요?
뭐 고를까? 어, 잡아봐.
고민하는 거야?
귀여워.
뭐야?
뭐 잡을까? 어?
자, 유민이 하나 잡아봐.
안 잡아. 뭐 고르지?
괜찮아, 천천히. 어, 안 잡아도 돼.
그 취향이
천천히.
여기 어때, 여기?
저희 아들은 돌잡이 때 뭐 잡았어요? 저희 아들은 안 잡았어요.
다시? 엄마 들어볼까?
한번 해볼래? 응. 자, 아빠도 같이 잡아줄게.
우와.
응, 갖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가.
응?
이거 다 가져도 돼.
자자자자자자자.
할아버지, 안 친한 할아버지.
내가 준비 이벤트는 복권이야. 엄마랑 아빠랑 동시에 긁어야 돼.
행운이 있기를.
여기 사랑하는 우리 아빠 나온대.
사랑하는 우리 엄마인데.
할아버지가 되셨어요?
어? 진심으로 축하해요.
축하해.
응? 할머니가 돼서 어우 빛나할 거야 이거.
와, 축하해. 밥 먹으면서 오늘 병원 다녀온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산모수첩을 받았어요. 오늘의 초음파.
오, 확실히 모양이 달라졌다.
봐봐. 이게 난황.
나 밥 한 입 먹어도 되지?
한 입 먹어. 이렇게 머리, 이렇게 몸통이야. 그리고 검은 게 뇌가 이제 될 거래.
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보이거든? 그 팔다리가 나올 거래.
음.
로스는 지금 일 점 사 센티미터고 심박동은 백육십 비피엠이어서 완전 괜찮대.
음.
그리고 혹은 임신 초기에 터지거나 뭐 꼬이면 아기가 위험하대. 산모가 위험해서 수술을 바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기가 좀 위험하대. 잘 없는데 이 혹이 아기한테 영향을 막 크게 주진 않는데. 근데 간혹 터지거나 운이 안 좋으면 그렇게 된대. 아무튼 오늘은 로스가 아주 건강하고 이상이 없다고 심장 소리를 많이 잔뜩 듣고 왔어. 예.
그 기분이 좀 안정이 된다.
기분이 좀 괜찮지?
응.
계속 일하고 이래가지고 좀 불안했는데.
로스야, 많이 먹어라.
밥 먹자 이제. 임신하고 바뀐 점은 아침에 배가 고파서 일찍 일어나요. 저 그냥 놔두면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자는데 맨날 일곱 시, 여덟 시 일어나서 이렇게 아침을 챙겨 먹는답니다. 밀가루가 너무 땡겨가지고 요즘 계속 밀가루 먹어서 오늘은 좀 건강하게 먹어보려고요. 건강한가? 음. 그리고 저는 하루에 두 끼를 먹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에는 네 끼까지 먹고 있어요.
여긴 거의 저의 지정석입니다. 심심해.
깨알 빛나라 노원 방문.
브레이크 타임 데이트.
부대. 같이 밖에서 밥 먹는 거 오랜만이네.
그니까. 영화 재밌었는데. 혼자 봐서 미안.
한 입.
맛있어?
뭐해?
고생이 많아.
단무지에 갖다 줘?
중식엔 고량주인데 말이야. 오빠 나 때문에 덩달아 술을 안 먹네.
넌 내가 먹을 줄 알았어? 혼자서?
어. 술 같이 먹을 사람이 사라져서.
안 아쉬워.
아쉽지 않아?
너랑 근데 그 술 먹으면서 노는 게 재밌긴 했지. 그리고 그걸 아쉬워할 만큼 그럴 여력이 없어.
밥 저기 있나 본데?
아, 떠올게.